헐, 연어와 연어로 채운 롤이야. 아, 근데 지금 맥북이 없어가지고 영상 못 하고 있어.
이걸로 아직 영상은 안 되는 거지.
가치처럼 디자인을 대변할 수 있는 단어를 세 개를 더 찾아오라고.
전체는 편집도 안 하면서 찍기만 어디게
지금 못 하는 거야.
빨리 해!
왜 이러는 거야?
경비 개시를 할 수 없습니다. 입실하시어 이상 내용을 모두 확인하시고 조치하신 후 다시 조작해 주십시오.
자, 치겠습니다. 머리 조심하세요.
다의 머리 다 태워요.
심지어 먹었어.
<laughs> 내가 먹고 왔어, 아침에.
2초 원
생일 축하, 초야. 내가 사진 찍어야지.
노래 틀어줄게.
와.
빨리 초 들어봐. 와.
제 생일이에요.
와.
안녕하세요. 제 생일이에요.
불어보겠습니다.
소원 빌어 빨리.
불어불어 불어펜.
소원 빌어.
4학년 졸업할 수 있게 해주세요.
아유.
와.
아.
늦었어.
늦었어 이 자식아.
귀엽네 노래가.
Happy birthday to you.
광고했어.
짜라라라라라라라라. 셀프 질린이네.
뮤직뱅크 가야지 이렇게. 근데 봤는데? 그냥 종이컵에 먹자. 어우. 연어의 한 입?
너무 추할 것 같은데?
입이 원 맨홀.
잘 가.
언니 잘 가.
맛있겠다.
그것도 아니잖아. 근데 저기다 바코드를 붙였다는 거는
얇은 거 말고 두꺼운 거 딱 해서 어떤 애는 또 한 10장을 한 장에다 막 이렇게 끼워놓은 애 있거든. 그럼 보기가 나쁘잖아. 그러니까 한 장.
저희 베스타 가요.
왜 영상을 만들어? 있는 그대로를 보여줘. 두 번째 성공. 와, 대박.
아, 이것도 맛있을 것 같은데? 그리
야, 저거 진짜 맛있어.
저거 사자.
뭐라고?
내가 먼저 결제할게.
그래? 아, 좋아.
딱이다.
서울 4학년?
나
네.
그래서 한 번 태워 먹은 거 나 있어?
아니야, 한 개 건졌어, 그래가지고.
대박이다. 그래서 이거 언니가 만든 거예요?
아, 이거 내가 만든 거야.
보고 했니? 잠시만요. 감사합니다.
영어로 써져 있는데 언니 알아들을 수 있겠어요?
왜 굳이? 이거 뭐가 적혀 있는 거야?
제가 카메라 울렁증이 있어서.
야, 얼마 만에 네 명이서 또 모여가지고.
그러니까. 언니는 중간 업체잖아요.
안 보이니까 내가 이거 해줄게.
이렇게 갈게? 아, 부담스러워.
근데 네 명이다. 근데 남자 두 명이 더 많이 마시자.
한 잔. 아무것도 없는 바다에 그림 그려봐.
나 몰디브에서.
무시는 거 아니야?
이거 사진 예쁘다. 사진도 잘 찍어놨네.
그 웃음 뭐야?
봄이다. <laughs> 왜 한숨 쉬어?
봄에는 딸기 라떼.
미친 거 아니야? 에이, 귀여워.
초점은 제 앞으로.
안에 그것도 맛있게 먹은 것도 아니잖아, 우리가. 우리가 먹은 것도 아니야.
브이로그야?
또 이상한 말 하지 마세요. 밖에 막 죽어. 사인 난 10조각 할래. 맞아. 그거 맛있겠다.
와.
이게 애플망고야?
우와. 그거 같다. 금도끼.
신기하다.
뭐야 이거?
아.
손톱에 떼었어.
썩은 거 던져서.
빨리 먹어봐. 진짜 맛있어.
그냥 돌아가. 그냥 들어갔더니 갑자기.
UI UX라 쓸걸. 과제.
왜 머뭇거려?
면 보이라고.
아, 나도 찍는
파인애플 먹어, 파인애플.
아, 머리 아파.
미친.
진동을 못 느끼는 미친.
아, 날개가 팔려는
인격을 부여했어.
날라가라고. <laughs> 봤어? 날개 팔려겠는데 안 날라갔어.
오. 너 찍는데 못했네. 이렇게?
오른손이야. <laughs> 진짜 부자연스럽네.
나 이거 진짜 잘 귀엽지 않아 이거?
네.
이. 야, 뭐야? 많이 나오네.
13,000원이나 써버렸어.
아니야. 이거 왜 글씨색이래?
개 좋아. 나 우리 우정 깨졌어. <laughs> 빨리 보여줘.
너무 어이없어 지금.
뚜루룽. 우리 우정 반지.
이거 오래도 그래도 붙여도 되나? 어? 시럽 뿌려야지. 응? 왜? 뭐 했어?
스프레이를 이용하고 쳐버렸어. <laughs> 이거 닦아줘.
이용 뭐야?
음악 잘했다.